오늘은 가장 강한 전장을 할 겁니다. 가장 강한 전장이 뭐냐? 로블록스의 간단한 PVP 게임인데 각자 토너먼트식으로 경기를 진행할 겁니다.
아, PC방이라 가지고 말을 하기가 애매하거든, 지금.
아, 잠깐만. 개, 쪽팔리겠는데?
아, 막 사람들
<laughs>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아, 안 돼.
네가 그거 컴퓨터가 고장 나가지고.
오케이. 자, 갈게요.
아, 아까부터 어딜 날라가 계속. 어?
<laughs>
야, 이 자식아.
반피야.
사랑의 아 끝나 절대. 일로. 어.
오, 콤보, 콤보. 야, 콤보.
어어어어.
야.
콤보 이 자식아.
야, 빨간 피다.
야.
아, 야.
오,
아, 이건 못 피하네.
둘 다 노란 피야.
잠깐만.
오, 박빙이다, 박빙이야. 오, 야.
야, 잠깐만.
어,
야, 우리 우리도 맞는다고, 우리도 맞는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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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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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오, 오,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오.
야, 개맛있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 야, 어디야?
어디까지 가?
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시작한다, 시작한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살았어.
야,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이거 뭐야?
야, 레이저,
아,
야, 이거. 뭐야, 너 무슨 스킬이야?
나 저거.
이게 히어로 사냥꾼.
몬스터 헌터냐? 어, 나 히어로인데, 잠깐만.
아, 저거 원포맨이야?
어, 일로와.
야, 멀리서 구경하면 이런 느낌이야.
오, 오, 일로와.
야, 얘는 왜 피가 안 나냐?
오, 일로와. 오케이, 걸렸다.
오오오, 오, 오오오.
어, 못 만다. 안 돼.
일로와.
아야, 저거, 야, 근데 반피 말이 되냐고.
오케이.
빨간이.
오케이, 잡았다.
어, 야, 죽겠는데?
나 죽었다.
야,
나이스!
<laughs> 야, 이거 맞추기 힘들어.
왜 이렇게 빨리 끝나?
근데 이렇게 빨리 끝나.
일로와. 오호. 오호. 오! 일로와.
오는 무슨 그냥.
오호호호. 우와! 일로와.
오,
빵!
일로와.
아, 어퍼컷 있구나. 가. 좀 가. 가. 가서 가라고. 아, 제발 좀 가.
잘 가.
제발 좀 가.
컷! <laughs>
뭐야, 죽은 거야?
어. 야, 뭐. 덤벼라.
인정.
야, 저거.
네.
봐. 야, 저 개새끼.
네. 오.
야, 개새끼.
내가 봤을 때 저건 양악이야.
어! 잠깐만. 오케이. 일로와.
어, 야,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잠깐만.
야, 좀 900.
반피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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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해.
아, 미친.
하지만
어떻게.
어,
어퍼컷. 오케이. 아, 야, 잠깐만. 변수다. 잠깐만.
야,
죽었다, 이거.
야, 왜 안 죽어?
미안하다.
어,
일로와, 일로와. 나이스. 오케이.
아,
끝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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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아, 이거 훈계한 거 보여줄까?
아니?
짠.
야, 잠깐만.
궁극기 있다, 얘.
<laughs>
뭐야, 궁 아니었어?
아, 뭐야, 날라갔는데?
어?
야, 잠깐만.
<laughs>
지금이야!
야!
오.
아,
어. <laughs> 나이스, 이겼다.
야, 야, 마지막에 이렇게 예술로 가냐?
마지막, 이제, 5등 이거 꼴찌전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느려졌어.
형이랑 나랑 둘이서 하는 거야.
대냥이인가?
대냥.
오케이. 야, 하나, 둘, 셋 하면 하자.
<laughs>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때려봐. 때려봐.
오, 오, 오.
안 되지.
어,
오.
안 되지. <laughs>
오, 아야.
야.
내가 사실 내일 좀 연습했었거든.
나 연습 하나도 안 했는데.
<laughs>
<laughs> 다 연습하고 왔어?
때려봐.
아니?
<laughs> 둘 다 카운터했다.
나도 첫 판이야.
둘 다 카운트 쓴다.
아, 이게 안 돼.
아, 아,
하지만,
아. 아,
아, 쟤 뭐야. 걸렸다, 이거. 안 걸렸네?
뭐, 어딨어?
야, 느려졌어.
아, 걸렸다. 자식아.
오, 오.
아야.
야, 개사기네.
백.
와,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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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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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여, 여, 여.
아,
오, 피
여, 여,
아, 까비.
비슷해졌는데?
여, 여.
어, 나 죽냐?
샷, 샷. 여기서, 야, 뭐야.
어?
막혔어.
어.
뭐야? 왜 피해줘, 이게?
여기서.
오,
오, 오.
한 번 더.
뭐야, 이게?
요.
야, 개간지인데, 저거?
야, 왜 이렇게 멋있냐?
뒤로 빠진 다음에 다다다다다.
어? 이건 안 되네?
야, 어, 죽겠다.
어.
빨간 피야.
너도 야삽이냐?
<laughs> 나도 야삼이다.
하지만
어, 뭐야? 오, 저런 스킬도 있었어?
아, 이거 점프한 다음에 3번 누르면 이렇게 와.
아, 진짜요?
와, 나도 점프한 다음에 3번.
어.
오, 야, 피했다, 야.
뭐야, 카운터인데?
오, 오, 카운터, 카운터. 야, 야, 지금 거냐? 요, 요.
하지만
오, 점프한 다음에 4번 다르다, 나.
어?
바닥으로 쓰네.
이게 걸리네.
요.
야, 누가 벽타기.
야,
요. <laughs>
아, 아까부터 나 스킬 막혀, 하나. 걸렸다.
어, 이게 왜 맞아?
어허, 어허, 안 돼요. 지금? 이게 안 돼? 나이스.
아, 왜 계속 안 걸려, 내 거는?
어.
야, 이거.
카운터. 우와.
뒤로 빠지고?
요.
어,
와, 방금 지렸다.
야,
어, 몽키다.
와!
어, 야, 각성했다.
큰일 났다.
일로와.
와, 뭐야,
와, 야,
요!
그냥 여기서 죽네?
나까지 맞았어.
야, 끝났는데?
범위가 왜 이렇게 넓어, 저거?
와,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꼴등은 이제 대냥이.
아, 아, 아.